Check.
자, 오랜만에 별이와 함께 네, 자전거로 오늘 아차산 갔다가 그리고 저희 혜화동 갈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타서 느낌이 이상해졌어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시간 되면은 저기 별이가 좋아하는 인사동 가서 꿀칠타래를 살 거예요. 네, 별이 자전거 핑크톤입니다. 핑크톤이 몇 개월 동안 계속 창고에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BMS 좀 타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일반 자전거 탑니다.
우리 짝짝이도 헬멧이 있어야겠죠?
이게 제 거예요. 네, 지금 집에 이제 와서 지금 어디로 가냐면 성내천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게 별이 이제 자전거 좀 적응을 했고, 네, 저도 이제 성내천으로 가고 있고, 이게 문정공원이에요. 문정역부터 쭉 연결되어 있어요. 위까지. 이게 은근히 깁니다. 적어도 한 3km 정도 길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공원이라기 하기엔 좀 그렇지만 이렇게 길쭉하게 공원으로 돼 있어요. 자, 건너갈까요? 네, 지금 문정공원 이제 끝에 다다라고 있는데, 네, 별이 이렇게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네, 매미들이, 자, 보시면 이렇게 요즘 매미들이 많이 울어요.
아, 빼먹고 싶다.
진짜 여름 같네요. 네, 아이스크림을 좀 이따 밥 먹고 먹죠 뭐. 네, 어우, 매미들이, 예, 이렇게 문정 아파트입니다. 이게 옛날 아파트죠. 이것도 이제 재건축이 들어가야 되는데, 재개발이 들어가야 되는데, 예, 아직 안 들어가고 있네요. 네, 지금 이제 신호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제 성내천 가기 전이에요. 거여동. 네, 별이는 이렇게 혼자 멍 때리고 있네요. <laughs> 자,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앞에.
앞에 있는 안내 우산 내려받아 한자리에 더워지 아버지 그리고 머리 좋습니다. 옷도 좋습니다. 신발 좋습니다. 양말까지 좋습니다. 옷, 머리, 신발, 양말 다 좋습니다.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 아, 마 좀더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두 번, 성대 옆 두 번, 타고 한 자리에 두 번, 성대 옆까지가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별이가 열심히 연습한 랩이에요.
밖에 못 외웠어요.
아마존의 랩. <laughs> 경치가 좋네요. 매미가 이렇게 울고. 아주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어서. 네, 이제 신호가 바뀌기 전네요. 이게 자연과 함께 자전거를 탄다는 게 참 좋아요.
인가요? 아슈!
네, 저기를 가야 돼요. 저 앞에 건너야 돼요. 네, 드디어 성내천 도착했습니다. 네, 저쪽이에요. 이게 이제 성내천이 저기부터 시작인데, 우리 집에서 오면 이제 여기 약간 좀 더 성내 4교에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엄청 높은 아파트.
빙수 먹고 싶어요. 요즘 빙수를 먹어야죠. 눈꽃 빙수.
아, 그럴까요? 하나 먹고 갈까? 밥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그럼 밥 먹고 집에 올 때 여기 들려서 먹어요.
네.
완벽하죠?
좋아요.
완벽.
요게 이제 다리. 예. 건너십시다. 자전거 도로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요. 슈, 더워서 사람이 없네요. 오, 수영장. 여기에 수영장이 생겼네요.
가서 발만 담그고 가면 안 돼요?
발 담그고 가도 돼요.
발 담그고 가요.
네. 어우, 성내천 물놀이장.
와, 언제 열었대?
자, 일로 건너갑시다. 네. 이게 바로 성내천.
아, 저는 발만 담그고 놉시다.
네. 잠깐 자전거를 여기다 놓.
메이크 들어가서 발을 담급시다.
자, 이렇게 신발을 벗었고요. 네, 자전거 여행의 좋은 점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제 놀만한 곳이 보이면 딸을 위해서 이렇게 멈춰서 이렇게 놀다 가죠. 이게 뭔가 이렇게 넓히더니 좋아졌네요. 공사했었거든요, 이번 봄부터.
아, 이게 넓은 거예요?
여기는 성내천. 저기 들어가면 안 돼요.
저기도 있네요.
예. 근데
저기 한번 가볼까요?
별내동에 보면은 요 하천이 보이는데 이렇게 하천에서 애들이 놀더라고요. 깨끗해서 그런지. 근데 이 성내천은 예, 오물 폐수가 많아서 <laughs> 더러운 것 같아요.
오, 여기 한번 먼저 봐요.
몸 담가도 돼요.
좀 더럽.
더우니까 몸 담가도 돼요.
우와, 너무 차가워서 못 담그겠어요.
엄청 차갑네.
우리 반대쪽으로 저기로 갑시다.
네, 이제 여기부터 시작이에요. 송파 둘레길. 자, 안전요원이 보이시고, 외국분도 보이시고.
어디 계세요, 안전요?
네.
안전요 어디 계세요?
자, 저는 이제 별이를 따라서 한번 어디까지 길이 돼 있나 보겠습니다. 이거 원래 없었던 건데, 벽 타고 물이 흐르네요.
제가요, 있잖아요.
네, 아시죠?
저는 예전에 여기서 진짜 재밌게 놀았었거든요.
맞아요. 별이는 1살 때부터 여기서 놀았어요.
근데요, 아, 차가워. 언제 가요? 아, 일단 이것 좀 빼.
왜요?
그냥요.
계단 물 흐르기.
뛰어넘어!
어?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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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아, 파도야.
언젠가는 저기 끝으로 가면 제가 예전에 많이 놀았었거든요. 그때 거의 이 정도 찼었어요.
물이 진짜 차다. 와. 애들은 뭐 멀리, 뭐라고 해야 되나? 멀리 갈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동네 집 앞에서, 놀면 되지 않을까. 되게 시원하다. 발만 담갔는데.
아, 그러게요.
아, 우리 아이들에게 놀이터의 최강이네.
아, 안 춥나?
별이도 이렇게 조금 할 때 놀았는데. 애기 때, 사람 없을 때 오려면, 오전 8시쯤에 와야 돼요. 그럼 사람이 없어요.
그냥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그때 별이랑 놀았죠. 1시간 정도. 엄마랑.
아, 안 춥나?
뭔가 수영장 같아졌다.
저는 여기까지만 다 타기 유튜브.
요만큼 차요. 딱 정강이 정도. 우리 애기들한테는 아주 좋죠.
얘는 아예 그냥 엉덩이.
오래 탔대.
우리는요, 내일 여기로 한번 놀러 올래요? 수영복 입고?
내일이요? 내일 금요일이죠?
네.
네, 와도 돼요. 아, 이 더운 날 이렇게 시원한
맞아, 저 무릎, 거의 무릎.
수영장, 무료 수영장이 있다니. 오, 점점 깊어지고 있어요. 어디까지 깊어질지.
여기 이것도 없네.
애들 뭘 잡네.
여기 아무것도 없을 텐데. 여기 아무것도 없을 텐데.
아, 별이가 이렇게 컸다니. 키가 그게 큰 편은 아닌데, 애기 때보다 저 오빠들 쉬고 있다.
전에는 있잖아요. 저는 있잖아요. 한 여기까지 찼었거든요.
네. 맞아요.
여기쯤 오면.
와, 응급진료소가 있네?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안내원도 있고, 이렇게 응급진료소도 있고.
저기는 처음보다 조금 더 차 있는데요.
어디 보자. 야, 오빠들 물총 게임 하면 딱 좋겠다.
가자.
네. 물이 이어나왔대요.
여기 왜 이렇게 노래?
오줌 쌌나 봐. <laughs> 애들은 오줌 쌀 수도 있어. 아, 내일은 별이랑 저기 어디더라? 성남 쪽으로 무료 수영장 투어를 가야 되겠네요.
어우, 젖었어.
수영복 입고.
아, 나 쟤 때문에 진짜 다 젖었어.
아, 젖어도 돼요. 더워서.
안 돼요. 이 바지는 싫다고요, 젖으면.
아, 그러네요. 젖으면 안 되겠네, 이 바지는.
와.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그늘도 쳐 있고 많이 좋아졌네요.
올라보세요. 빨리 올라보세요.
네, 이렇게 성내천이 있습니다. 여기도 물고기 큰 거 되게 많아요. 이렇게 연결돼 있고, 여기가 제일 깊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별이는 이제 바지 젖으면 안 된다고. 아, 좋네요. 이게 그늘막도 있고. 이제 아이들 엄청 오겠네요. 큰 애들도 막 와요, 여기. 아, 너무 시원했죠? 자, 이제 갑시다. 다시 물속에서.
아, 여기 젖었네요.
괜찮아요. 네, 이제 저 끝까지 갔다가, 예, 여기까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 자전거는 저기 있어요. 조금 걸어왔는데 벌써 말랐어요. 저희 자전거입니다.
아, 시원하고 좋네요. 네, 아주 시원해요. 아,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진짜 바람도 솔솔 불고 너무 더울 때마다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고 정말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별이 잘 놀았어요? 농구보다 체험했죠?
네.
이제 수영장의 계절이네요.
아, 근데 저희 집에 꽤 괜찮은 물총이 있어요?
네. 물총 엄청 큰 거 하나 있죠.
네. 얼마나요?
진짜 커요. 여기 갖고 있는 애들 거보다 훨씬 커요. 그거 갖고 다니려면 내일 집에 가서 보여줄게요.
얼마나 큰데요? 네.
자, 여기까지 성내천입니다. 출발할까요?
출발, 잠시만요.
신발 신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